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뒀는데 거리를 뒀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음, 음,
회피가 좀 치유가 되신 것 같네요. <laughs> 저번에 세션 받고 좀 어떠셨어요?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세션 당일날 제가 레이키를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근데 레이키를 받으면서도 레이키 언제 끝나지 할 정도로 몸이 막 불편하고 아팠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다음날 이렇게 가벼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몸이 너무 가벼운
아, 너무 잘 됐네요.
진짜 날아갈 것처럼 가벼운 거예요.
음,
그래서 오랜만에 밖으로 러닝도 뛰고 생산적인 일을 많이 했는데 그 뒤부터는 첫날만큼의 가벼움은 아니지만 뭘 하고 싶다 아니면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조금씩 들더라고요.
음, 음,
오, 좋네요.
뭔가 움직여야겠다라는 의지도 생기고
음,
음,
제일 많이 변했다고 생각을 했던 거는 오랜만에 다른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 한번 놀러 왔었는데 제가 또래 친구들한테는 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음,
음,
내가 어떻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극복했고 이런 얘기를 너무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완전히 편한 건 아니었어요. 그 말을 하면서도 살짝 불편한 감정은 올라왔는데
네. 음, 음,
음.
그래도 이렇게 말을 해도 이 친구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주는 걸 느꼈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어, 좋으셨겠네요.
그래서 너무 편안하고 울컥하기도 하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잘했네요. 음, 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뒀는데 거리를 뒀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음, 음,
회피가 좀 치유가 되신 것 같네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예전에는 쉬더라도 무기력하고 이러면 눈치도 보이고 괜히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한심하게 보진 않을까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쉬고 싶으면 쉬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남 눈치를 좀 덜 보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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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주일 내내 또 꿈을 꿨어요. 하루도 안 빼고 계속
네.
무슨 꿈을 꿨어요?
꿈속에서 좋은 꿈들은 아니었어요.
음,
싸우기도 했고 칼질도 하고 피도 보고
음,
음.
어쩌면은 좀 기분 나쁠 수 있는 꿈들도 기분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일어나면 또 깨끗하게 잊어버리고 오히려 더 개운하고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꿈으로 무의식이 우리가 잘 때도 계속 정오가 일어나서 그런 무의식이 드러날 수가 있어요. 많이 바뀌신 것 같네요.
피부
일주일 만에.
엄청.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네, 네,
<laughs> 근데 그때 처음 했던 그 세션이 너무 에너지가 강력해서 저도 거의 기절할 만큼 중간에 아마 치유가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때는 세션을 괜히 받는다고 했나라는 생각을 했다 했잖아요. 오늘은 오히려 기다렸던 것 같아요.
느껴져요.
더
<laughs>
더 나아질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불안이랑 긴장 이런 게 높으신 분들은 보통 자기가 항상 그렇게 불안을 느끼는 모드가 기본적인 모드인데 그게 치유가 되면은 되게 놀라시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불안하지 않고 편안하게 그냥 내가 일상을 살고 일을 하고 삶을 살 수 있구나 이런 걸 좀 느끼게 되실 거예요. 계속 치유가 되면 될수록. 그럼 오늘 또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또 해볼게요. 이 익스피리언스에서 신성한 사랑은 당신의 삶의 타임라인을 스캔하여 트라우마가 될 수 있는 신체적 부상이나 감정적, 정신적 외상을 찾아내서 치유해 줍니다.
아까 제가 말을 안 했는데 수요일부터 한번 크게 체해가지고 물만 먹으면 계속 체하고 토 한 번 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시작을 하자마자 갑자기 <laughs> 소화가 엄청 됐어. 그래서 막 배에서 꼬르륵 소리 되면서 뭔가 싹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몸 전체가 되게 저릿저릿하다가 그리고 나서 꿈도 안 꾸고 깊게 잠들었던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제 온몸에 힘이 없 <laughs> 그냥 너무 좋아.
네. 저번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저번에는 너무 심각하게 안 좋아서 <laughs> 몸도 너무 아프고 좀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확실히 저번에 받아서 많이 편해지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좀 가슴 답답하고 감정이 침체돼 있는 그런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처음에 손이 목이랑 얼굴 이쪽으로 먼저 가서 목 쪽에 해줬더니 또 수치심이랑 서러움 그리고 내가 스스로 허용하지 못했던 열등한 부분들 이런 감정 같은 것들이 느껴졌고요. 그리고 머리로 갔을 때는 상기증이 좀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머리 쪽이 열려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다른 외부의 그런 영향 같은 게 머리로 잘 들어오기 쉬운 에너지에 좀 열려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여태까지 그런 것들이 쌓여있는 것 같았어요. 뭔가 외부의 영향이나 어떤 잡다한 기운, 에너지, 영체들, 막 이런 에너지들, 그런 부정적인 것들, 그런 것들이 복잡하게 머리에 많이 쌓여있는 느낌이어서 그거를 정리를 하려고 하니까 어느 순간에 신이 싹 정리해주는 것처럼 머리가 순간 싹 완전 깨끗해진 게 딱 느껴졌고, 그리고 눈도 시야가 흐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안구의 통증 같은 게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좀 드는 생각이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자꾸 회피하려고 하니까 흐려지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눈도 오래 해주고, 그리고 귀 안쪽도 저번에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도 귀 안쪽에 느낌이 있었고, 그리고 머리 전체도 쥐나는 것처럼 머리를 많이 쓰고 억누르고 통제하려고 하고 그렇게 했었던 게 느껴졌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머리에 엄청 빛이 그냥 콸콸콸 쏟아지는 것처럼 많이 쏟아지면서 딱 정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좀 많이 편해졌고, 저번보다 확실히 좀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근거리고 이런 거는 전반적으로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리고 목 안쪽이 부어있는데, 근데 목도 저번보다 좀 풀리긴 했는데, 이렇게 소리 내는 성대? 이쪽이 좀 부어있는 느낌으로 거기 통증이 있고, 그리고 말이 하는 통로 자체가 이렇게 좁아져 있는 느낌? 소리가 나오는 통로가. 그러면서 말을 많이 참고 억눌렀던 게 느껴졌고요. 그래서 목 하면서 자꾸 그런 감정적인 게 올라와서 혹시 뭐 부작용 있으면 치유받을 준비가 됐으면 이제 치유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니까 가슴에 부작용이 있었고 여자였고 되게 서러운 마음이 많이 들어요. 서럽고 억울한 마음. 자기가 엄청 희생한 여자분이었던 것 같아요. 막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 삶을 다 바쳐서 희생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내가 버림받을 거고 그게 너무 무섭고 두렵고 또 사랑받지 못할 거야. 이런 착한 아이 콤플렉스 같은 가족들을 자기가 다 책임져야 해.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게 힘들고 아프지만 내가 이걸 안 하면 안 되고 다 책임져야 돼. 그런 힘들었던 과거 같은 것들이 떠오르면서 서러운 감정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가슴에 좀 답답하게 남아있었던 에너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슴이 처음 시작할 때보다 계속 답답하고 우울하고 기분이 다운돼 있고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감정을 느껴주고 이렇게 이제 힘들고 아팠는데 몰라줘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사랑을 주니까 서러움이 풀어지면서 이제 그 영은 떠났고 그리고 붙어 있었던 자리를 치유를 하니까 또 가슴이 아픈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치유하고 나니까 처음으로 가슴이 편안해진 게 느껴졌어요. 항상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안 하면 안 돼갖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냥 처음으로 정말 고요하고 <laughs> 편안하게 있는 느낌이 들었고 여기 치유한 이후로는 몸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명치할 때도 엄청 에너지가 강해서 저도 약간 꿈꾸는 것처럼 영상 같은 게 막 지나가고 그리고 사람들이 나한테 가스라이팅 했던 거? 그런 걸 듣고 있는 그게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넌 이기적인 거야. 너는 나쁜 거야. 이렇게 하니까 너가 그런 식이지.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나한테 비난하고 가스라이팅하고 그랬던 거를 내가 엄청 유심히 들으면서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하고 그랬던 거.
맞아. 자책하게 되고.
네, 그게 쌓여있는 느낌이에요. 그때 상처받고 이랬던 거. 그게 계속 나한테 영향을 미쳐서 들었던 말들이 이제 그걸 내가 스스로 나한테 자꾸 자기 검열처럼 이렇게 행동하면은 이기적인 거고 나쁜 거고 이렇게 계속 자기 검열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영향이 많이 풀어지고 사라지는 것 같았고 그리고 원래의 나의 힘을 다시 되찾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 나의 그런 힘으로 남들이 그걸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런 걸 상관없이 그냥 이제 내 힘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는데 그거를 많이 스스로 놓아버리고 있었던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렇게 놓아버렸던 거를 다시 찾아오게 해서 내가 이루고 싶은 일을 성취를 할 때 가족이나 남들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내가 내 힘으로 온전히 할 수 있도록 치유를 했고요. 그러고 나서 무릎이랑 발 쪽에도 억눌린 감정 같은 것들이 쌓여있는 느낌이고 조금 무거운 느낌? 관절 이런 데 쌓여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치유해주고, 그리고 몸은 허리나 어깨나 약간씩 통증 있고 했는데 저번보다는 훨씬 몸 전체가 통증이 많이 사라졌고, 그리고 저번에 제가 손목도 너무 아프다고 했는데 그 느낌도 오늘은 별로 안 들었고, 그래서 많이 좋아지고 계신 것 같아요. 레이키에 확실히 마음이 열려 있는 게 느껴져요. 네, 그렇게 하나님의 치유라던가 가이드들이 치유를 해주고 할 때 그냥 그거를 온전히 받으려고 하는 그런 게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확실히 레이키 받으면 많이 좋아질 거야라는 생각을 하고 받으니까
저번보다 마음이 열린 것 같긴 했어요. <laughs>
그것 때문에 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고, 그리고 아까 가슴이 나중엔 풀렸다고 하셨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중간중간 크게 심호흡을 하면서 더 편해졌었더라고요.
네. 음,
네.
그것도 그렇고 저번이 너무 힘들었다 보니까 조금만 괜찮아도 이게 몸이 붕 뜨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좀만 괜찮아도 그냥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루시님이 찝어주는 데가 항상 제일 많이 문제가 있었던 곳들이었단 말이에요.
음,
귀도 최근에 계속 아프고 이명 들리고 염증 나고 이랬었는데 그런 것도 많이 없어지기도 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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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일단 전부 다 모든 방면에서 좋아져가지고 뭘 하나가 딱 이렇게 말을 못하겠지만 지금 어쨌든 몸이 너무 가벼워요.
음, 음, 음,
몇 시간 잔 것 같아요, 지금.
그 무의식 치유가 일어날 때 좀 높은 차원에서 일어나서 잠을 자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갑자기 배고파요.
음.
맞아. 소화가 이제 되면서. 그 소화가 안 돼서 답답한 것도 있었나 보다.
그리고
처음부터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많이 풀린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볼까요?
좋아요.